안녕하세요. 독일 오스카입니다. 이제서야 제가 이런 얘기를 하게 되네요. 왜 독일에 왔는가에 대한 이유를 좀 들려드리려고 하는데, 이유란 말보다는 어떻게 독일에 오게 되는가에 대한 계기를 말씀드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마치 제가 여행업을 하게 된 것처럼 어떤 일을, 특히 큰 결정들을 할 때 특별히 어떤 논리적인 이유가 딱 있어서 그런 경우보다는 이 결정을 하게 되게끔 한 어떤 계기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제가 독일에 오기 전까지는 한국을 벗어난 적이 거의 없었어요. 뭐 지금은 흔한 유럽 여행 단 한 번 해본 적도 없었고요. 배낭여행은 물론이고, 뭐 저한테는 좀 그 당시에는 사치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알던 세계랄까? 아시아, 동양에 대해서는 워낙에 제 몸이 알고 있고 내 마음이 알고 있듯이 어, 내가 잘 모르는 세계에서 한번 살아보겠다 생각을 했었고, 특히 유럽이 갖고 있는 오래된 것들을 지키려는 노력이라든지 직접 경험하지 않고는 모르는 이 사람들의 정서에 대해서는 한 아시아 사람으로서는 나가서 직접 경험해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, 근데 왜 독일이었냐고요? 저는 원래 영화 감독이 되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열여덟 살 때 이 무렵에 영화 감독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나서 거의 정확하게 한 십 년 정도는 제가 영화 감독의 꿈을 버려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스무 살 때 영화학교에 들어갔고, 그 당시에 했던 경험이나 저의 학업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고 제가 하는 일에 항상 관계가 되어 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워낙에 프랑스 영화 스타일이나 그 정서를 워낙 좋아했던지라 어, 프랑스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았었는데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독일이란 나라를 결정하게 되는 데는 좀 다른 이유가 있었어요. 일단 저는 외국인이고 어, 이 나라에 살아야 하고, 어, 그러려면 비자라든지 어, 정치적, 경제적인 안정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유럽에서 제일 강대국이 어디일까, 타 민족에 대한 포용력이 제일 큰 나라가 어떤 나라일까 생각을 하다가 어, 그 당시에 독일을 결정하게 됐고요. 마침 그 당시에 또 제가 군대에서 아주 친하게 지낸 저희 고참이 어, 독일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어요. 뒤셀도르프라는 도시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고, 그 계기로 저는 뒤셀도르프에 가게 되었습니다. 형 보고 있나? <laughs> 결정에 대해서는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일단 제가 여기서 살면서 느낀 이 나라의 어떤 문화적인 포용성은 상당히 컸고요. 뒤셀도르프에서 삼 년 동안의 생활이나 그 이후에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이 젤리겐슈타트로 이사를 해서 살면서 제가 펼쳐온 사업, 어, 그리고 저의 생활들은 아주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제가 그 당시에 스페인에 갔든 프랑스에 갔든 영국에 갔든 어디나 다 좋은 점들이 있잖아요. 마치 한국이 그런 것처럼. 그 중에 저는 독일을 선택하게 됐고, 그 계기가 되는 일들이 있었고, 어, 제가 독일에 온 이상 이 독일에도 충분히 좋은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? 어, 새로운 발견에 기뻐했고, 어, 이걸 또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해주는 일을 하면서 지금까지 보냈던 것 같습니다.
거의 정확하게 제 생애, 제 삶의 삼분의 일을 지금 독일에서 살고 있는데, 어, 이곳 유럽에 와서 느끼고 경험한 것들은 저의 일부분이 벌써 되어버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천팔 년 겨울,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. 십이월 이십육일에 제가 독일에 왔어요. 큰 옷가방 하나 들고, 책가방 뒤에다 메고, 통기타 가방 하나 옆에다 메고, 어, 저 기타는 잘 못 칩니다만 어, 혹시라도 버스킹을 해야 될 일이 있으면은 대비하기 위해서 기타는 들고 왔던 기억이 납니다. 유난히도 눈이 많이 내린 겨울이었는데, 어, 그 짐들을 가지고 밖에 나와서 또 서성이다 보니까, 어, 한국 식당에 있는 사장님과 잠깐 얘기할 일이 있어서, 그럼 우리 직원들이 사는 방이 하나 비니까 거기가 좀 불편하더라도 거기서 지내는 게 어떻겠냐, 월세도 싸고 하니까요. 어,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보금자리를 새로 틀었습니다. 그게 저의 첫 독일 보금자리였어요. 이, 삼 개월 정도 어학원 다니니까 그때부터는 제가 갖고 온 돈이 다 떨어졌어요. 그때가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로 전 세계 뭐 환율이라든지 경제가 출렁이던 때였고, 아, 제가 그때 환율 뭐 일 유로 이천 원 정도까지 올라가던 때였는데, 어, 갖고 온 돈 한 이, 삼 개월 만에 다 썼고요. 어학원도 계속 그곳은 좀 비싼 어학원이었기 때문에 다닐 수가 없었고 싸구려 어학원을 찾아다녔죠. 그나마도 돈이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일을 해서, 공장에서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충당을 했고, 그러다 보니까 어학원을 꾸준히 다닐 수 있지 못했다는 게 좀 아쉬워요. 어학원 다닐 때는요, 외국에서 공부할 때는 좋은 학원 끊어서 빨리 끝내는 게 그게 제일 돈을 버는 길이라는 게 저의 지론입니다. 근데 뭐 당시에는 여건이 그렇지 못했으니까요. <laughs>
Hi.
어, Wollen Sie zusammen unterhalten? <laughs> Köln, N R W, Cologne.
Ich komme aus Köln. Köln.
Ich wohnte auch Düsseldorf.
Du wohnst in Düsseldorf.
Ja.
Ja, das ist der größere Parkplatz von Köln.
<laughs> Viel Spaß euch.
Ja, danke.
Bitte, bitte. 그리고 그 무렵에 영화 동아리를 하나 만들었어요. 한 팔십 퍼센트는 한국의 영화 유학생들, 사진작가들, 그리고 한 이십 퍼센트의 현지 독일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, 어, 독립영화들을 만들고, 어, 같이 예술 창작을 하는, 어, 그러다가 보니 이 년의 세월이 독일에서 훌쩍 가버렸어요. 더 이상은 비자를 연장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. 그 당시에 제가 비자를 연장할 수 있는 방법은 대학에 가서 공부를 한 유학생 신분을 얻거나 충분한 월급을 받거나, 그래서 결국은 사업을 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. 어, 그 당시엔 정말 전화기, 팩스, 그리고 홈페이지만 있으면 여행업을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졌어요. 그리고 영주권을 받았어요. 그 뒤로 한 오 년 정도 제가, 어, 성과를 보이고 세금을 열심히 내고, 어, 그랬더니 여기서 영주권을 주더라고요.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지는 않습니다. 어떻게 보면 변화는 거의 없어요. 다만 이제, 어, 내가 이곳에 살 수 있는 그 권리가 생긴다는 거. 비자를 받기 위해서 뭐 육 개월에 한 번, 일 년에 한 번, 이 년에 한 번씩 그 마음 조이고 죄 지은 사람처럼 그 외국인 관청에 가서, 어, 이래저래 저를 설명할 이유가 없어지니까, 아, 그건 정말 큰 자유이죠. 어쨌건 저는 그렇게 영주권을 받았고요. 벌써 영주권을 받은 지가 이제 한 뭐 육, 칠 년 정도 된 것 같네요.
얼마 전에 넷플릭스 전쟁 드라마를 하나 보다가 이런 대사가 있더라고요. 부끄러움이 없는 전쟁담은 진정한 전쟁담이 아니다. 미안한 마음이 남을 만큼 도움도 많이 받았고 아직까지 갚지 못한 그 마음들이 항상 가득합니다. 독일에서 사는 건 어떠냐, 독일이 좋냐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잖아요. 어, 저는 어느 곳이든 그냥 막연한 파라다이스 같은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. 어느 사회나 어, 빛과 어둠이 다 있는 법이고, 특히 어쨌든 이방인으로서 어느 다른 사회가 산다는 건 어, 상당히 쉽지 않은 부분이고 큰 결심이 따르는 법이고, 어, 저야 뭐 워낙 겁없이 그냥 무-, 무작정 뛰어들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왔지만, 어, 독일 또는 외국에서의 삶을 결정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어디든 파라다이스는 없다, 호락호락한 건 없다. 이왕이면 좋은 거 보려고 하고, 어, 나쁜 것들, 나쁜 기억들 아니면 눈에 밟히는 것들은 이왕이면 좀 덜 신경 쓰려고 노력하는 편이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이 사회에서, 어, 보이는 것들 중 좋은 것들에 좀 집중해서 지금까지 살았던 것 같고요. 아름다움 어디에나 있습니다. 오스카 독일 여행까지 이어지게 된, 어, 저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제가 어떻게 독일에 왔는지에 대한 계기, 그리고 지난 십이 년간을 압축해서 들려드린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Tschüss.